엄마는 맞다. 미라전화는 안 받는데.
아니라 야는 내가 저 수신 근무를 해놨는데 야는 전화를 하면은 딱 우리 할 말만 하고 말만 되는데 또 오고 또 오고 하면 엄마가 잠을 못 자는 거야.
와.
그래서 안 못 받는다. 와 며느리 전화를 못 받고 싶겠노. 손자 둘은 얼마나 전화가 받고 싶겠노. 손자 둘도 수신 근무를 해놨어 내가.
와.
<clears throat> 어?
와.
저기 미라이가 술 먹으면 저기 손자 전화 갖고 나 애미기는데
<laughs> 내가 전화한다고.
아.
또 그거 발신 그것도 수신 근무를 해놨어.
전화번호로 전화나.
발신 그것도 또 술 먹으면 낮에도 전화해. 그러면 일하는데 이놈은 전화 받으려고 하면 일을 못해요.
아니 근데 엄마 술을 마시든 안 마시든 간에 얘기를 해가지고 좋게 풀어야 되는데 엄마도 이제 화가 나면 이게 화가 주체가 안 되는 거야 나처럼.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 서로가. 엄마랑 나랑 얘기.
그래 내가 안 받는 거야. 일은 해야 되지. 이놈은 그 달게도 안 되지. 내가 노는 사람 같으면은 네 마음을 다 받아주고 하지. 일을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안 되는 거야.